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어떻게 된다고요?
타키야, 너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TNT에 깨꼬닥하게 될 것이다.
하늘에서 TNT요? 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만약 살아남는다고 해도 그 녀석이 다가오고 있다.
그 녀석이요?
거대한 불을 뿜는 이건 아이고 이런.
혹시 공룡을 말씀하...
흐흐흐, 타키요.
어? 포? 어디지?
봄바르디로 보코디로.
뭐야? 포?
봄바르디로 보코디로.
어? 어? 까! 이게 무슨 끔찍한 꿈이지? 에?
베어 게임에 오신 참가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베어 게임에 오신 참가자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아직 잠이 내가 덜 깼구나. 다시 자자. 언젠간 깨겠지.
남은 5분 안에 게임을 통과하지 못하면 깨꼬닥합니다.
뭐? 아, 이건 또 무슨 끔찍한 악몽이지. <laughs>
생각해보니 그렇군. 얼마나 평소에 끔찍한 생각을 하면 이런 악몽을 꾸는 것이냐.
아, 그래서 뭔데 이건?
아, 오징어 게임 안 봤음? 유리다리 건너기잖아.
아니, 유리가 없는데. 이거 딱 봐도 함정 같은데.
그렇다. 어느 쪽은 튼튼한 블록이고 어느 쪽은 밟으면 불이 붙어 떨어지는 TNT인 것이지.
뭐?
잘못 밟으면 아래로 추락. 도대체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길래 이런 악몽을 꾸는 것이냐. 아, 무섭다. 아, 무서워.
아, 그러게. 평소에 포한테 얼마나 시달렸으면 이런 꿈을. <laughs> 아니야, 그것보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이 꿈에서 깨는 거지?
그것은 간단하다.
응?
이 죽음의 다리를 끝까지 건너가거라.
오, 그러면 깨는 거야?
그 다음 저기 있는 밧줄을 타고 내려가라.
오, 내려가면 현실인가?
그런 다음 그 밑에 있는 상자를 열고 사과를 먹어.
사과를 먹으면 현실로 돌아가는구나.
그 다음 퉁퉁퉁 싸후르 하고 외치면
도대체 얼마나 깊이 잠들어 있는 거야, 난.
그러면 깰 것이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지.
하, 또 뭔데?
이제 4분 남았다는 것이다.
아이, 잠깐!
왜?
아이, 오징어 게임에선 게임을 시작합니다 라고 안 하면 시간 안 가거든?
이건 베어 게임이라 시간 가.
아니, 그럼 이 베어 게임 사기 아니야?
어?
이 앞에 다 밟으면 떨어지는 TNT잖아.
뭐?
베어 게임은 사기 게임으로 악명 높은
아, 악명 높은?
쓰레기 게임이니까.
뭐라고? 베어 게임이 쓰레기 게임이라고? 내 녀석 그렇다면 보여주지.
헤, 뭘 보여주겠다는 건데?
내가 한번 중간까지 건너가 보겠다. 베어 게임은 공정하다는 것을 보여주지. 토!
공정하네.
보았느냐? 베어 게임은 운영자도 골로 보낼 만큼 공정하다.
어허. 아니, 나머지 하나도 이 TNT 사기 게임이잖아. 이 베어 게임은 절대 못 믿어.
이 베어 게임을 모욕하지 마라.
분명 아까 말했지? 이 저기 중간까지 가보겠다고.
흥, 그래, 보여주지. 자, 간다. 돈!
오.
봤지? 안전한 발판은 존재한다.
아니, 다음 발
오, 말 안 해도 알고 있어. 중간까지 가주지. 후후후, 아까 떨어지면서 위를 보고 어느 게 TNT 밑바닥인지 봐두었단 말씀.
포 조심해야겠네. 베어 게임은 공정하니까.
킁킁. 오, 나는군 나. 헤헤, 이 앞에서 안전 냄새가 나.
아이, 안전 냄새는 무슨 냄새람?
오, 내 꼬리털 냄새 같은 건데 모르겠어?
한시바삐 그 자리를 떠나야 할 것 같은 위험한 냄새 같은데.
뭔 독가스야? 잘 보고 나 있으라고. 자, 간다.
역시 위험한 냄새였어.
이상하다.
어이.
머리부터 떨어져서 기억이 잘못됐나?
자, 포 중간까지 가보시지. 설마 나머지 하나도 TNT라서 못 가는 건 아니지?
아니거든. 갈 테니까 딱 기다려. 후후후, 이번에야말로 정확히 봐두었단 말씀. 살아남는 길은 오른쪽 오른쪽 왼쪽이었어. 후후, 자, 그럼 간다. 후잇 후잇. 자, 잘 보라고. 포, 더 용감한 연속 점프. 짠! 헤헤헤, 보았느냐? 아, 뭐하는 거셈?
어차피 사과만 먹고 사후르 하고 외치면 꿈에서 깨는 거잖아?
아니거든. 사후르만 외치면 안 되거든.
설마 꼭 다리를 건너야 된다고?
그냥 사후르 아니고 퉁퉁퉁 사후르거든.
아, 그래? 그럼 이만.
되돌아가서 타키를 따라잡을 수 없어. 그렇다면 나머지 절반도 건너는 수밖에. 간다. 맞아. 그 다음은 오, 킁킁 킁킁.
뭐야, 포 녀석도 앞으로 가잖아?
아이, 뭐야, 타키 녀석 엄청 빨리 뛰잖아. 안 되겠다. 포, 더 연속 점프. 사, 어디지? 아, 몰라 몰라. 좋았어. 마지막 하나야.
안 돼! 더 빨리!
찌!
아니, 포! 그럼 난 현실로 갈... 어? 아! 아니, 뭔 꿈이란?
아, 타키! 아저씨가 알려준 다음 동굴 갈 준비 안 하고 뭐해? 왜 늦잠 자셈?
갈게, 갈게.
자, 타키 거 빼고 준비 다 해놨으니까 빨리 따라와.
아, 내 건 왜 준비 안 해줬는데?